안녕하세요, 여러분. 션샤인 프리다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<laughs> 사실 제가 엄청 그 아니지 엄청이 아니라 처음으로 해보는 건데 너무 떨립니다. 오늘은요, 뭐지? 그냥 장식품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필요한 게 몰드 같은 건데요. 제가 저번에 어 몰드로 쓰면 좋겠다라고 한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애가 있잖아요. 근데 걔도 일단 이게 되면 걔도 한번 해볼 건데 어 얘는 일단 제가 어 다이소에서 얘네 세 개로 구매를 한 거예요. 일단 여기 안에는 액괴가 들어있는데 젤괴, 어, 젤괴가 들어있는데 얘네들은 쓰지 않을 것이니 빼주셔도 좋습니다. 오늘은 노래를 안 틀었어요. 어, 아무래도 저도 집중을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들었습니다. 먼저 이거 하나를 가지고 할 거고요. 어머, 저는 바다 풍경 쪽으로 할 거라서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준비했어요. 하얀 색깔은 굉장히 투명하죠? 이 파란 색깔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투명합니다. 먼저 이거를 하얀 색깔과 파란 색깔로 일단 투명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이거 되게 쉬운 작업이긴 한데 아무래도 영상을 올려야 되다 보니까 음, 좀 떨리긴 하네요. 이렇게 젤리괴물을 이런 식으로 바다처럼 넣어줬습니다. 짠! 이렇게 바닷가를 표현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돼서 놀랬어요. 너무 좋아요, 지금 기분이. 이렇게 한 다음에 근데 여기서부터가 진짜예요. 꾸며야 하거든요. 저 제가 과연 잘 꾸밀 수 있을까요? 짠! 이렇게 반짝이를 준비를 했는데 저는 음... 뭘로 하면 좋을까? 얘 여기 테도 이렇게 돌돌 말릴 건데 저는 그럼 반반씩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진짜 떨린다. 이렇게 반반씩 나눠서 해주었는데요. 오, 너 꽤 잘 만드는데. <laughs> 다음! 빠밤!
엄마가 안 쓰시는 화장품을 가지고 온 거예요, 여러분. 저는 엄마 화장품 훔치는 나쁜 아이가 아닙니다. 참고로 여기 보시면은 두 개 다 얘는 이렇게 갈라졌고요. 얘도 이제, 이제 갈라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 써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에헴! <laughs> 면봉을 준비하고 이제 이걸 여기다가 뿌려주겠습니다. 면봉으로 하면 안 되는군요. 이번엔 이쑤시개! 오, 엄청 예뻐요, 지금. 지금 너무 만족스러워요. 진주를 준비하고 진주를 넣어주었어요. 반짝이들 가장 예쁜 하트 넣어주었고요. 별도 넣어주었고요. 헤어젤을 준비하고 심호흡을 한 다음 <laughs> 과연 이거 넣으면 결과가 어떨지 되게 궁금해요. 제발 그대로 있어라. 어, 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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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개? 잠깐만, 몇 개는 약간씩 떠오르고 있는 듯해요. 네. 원래 이채로 굳었어야 됐는데 기다리기가 좀 힘들어서 이렇게 한 다음 이제 뚜껑을 닫아줍니다. 근데 아까운 점이 얘가 좀 흐릿해요. 뚜껑이. 예, 흐릿하지만 않았으면 진짜 백 퍼센트 퍼펙트예요. 퍼펙트. 퍼펙트 중에 퍼펙트. 아, 진짜 이거 뚜껑 확 투명해, 투명해, 투명해 다 하고 싶습니다. 뚜껑을 닫아줄게요. 우와, 와, 와, 흐릿하죠, 지금. 빠바바밤, 밤바밤. 와, 진짜 이쁘다, 이거. 이거 내가 만든 거 맞아? 우와, 너무 예쁘다. 어머, 에헴. 너무 예쁘다, 진짜. 와, 진짜 이걸 내가 만들었대. 하느님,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이거 진짜 쉬워요, 여러분. 저처럼 똥손도 할 수 있다니까요. 와, 진짜 예쁘다, 이거. 와, 진짜 똥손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